과정과 단계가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날 타락한 이후의 사람들은 이 과정과 단계를 무시하려고 해요. 왜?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나의 노력과 에너지가 투입돼야 되니까 과정과 단계를 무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죠. 영어 6주 완성 이런 거. 그죠? 우리 여기 일본 식구님들 지금 한국말 제 말 다 알아들으시죠? 얼마 걸렸어요? 20년 넘게 걸렸죠? 여기서 20년 동안 지지고 볶고 살아서, 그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지금 알아듣지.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어떠셨어요? 우리 나라에서 어떠셨어요? 답답했죠? N28번 찾으려고 아주 노력하셨는데 대화도 안 되고, 그죠? 근데 20년 넘게 거의 30년 다 되셨다는데 살다 보니까 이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영어를 6주에 어떻게 완성합니까? 아무리 잘해도. 무시하고 싶은 거예요. 힘 안 들이고 뭔가를 하고 싶은 겁니다. 운전면허 뭐 1주 완성 이런 거 있어요. 요새는 운전면허를 돈 내고 일주일 있으면 면허증 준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면허증 받았다고 일주일 만에 운전대도 안 잡은 사람이 운전할 수 있을까요? 분명히 연습 기간이 필요하죠. 나에게 숙달될 때까지. 우리 요새 우리 여성분들 다이어트 많이 하시죠? 우리 권사님들 다이어트 많이 하시나요? 운동하시지 않습니까? 운동. 이거 왜 하세요? 집에 가만히 있어 내 마음만 나는 살 빠진다, 나는 살 빠진다 하면 살이 빠지는데 아닙니다. 그죠? 내가 힘들지만 움직여야 내 몸에 있는 이 지방 덩어리를 운동을 통해서 태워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증거가 있습니다. 성서의 창세기 1장 5절에 보면 첫째 날 피조세계를 창조하시고 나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자, 창조하시고 그날 저녁이 되고 다음날 아침이 됐으면 둘째 날 아닙니까? 근데 첫째 날이라고 그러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 첫째 날 저녁이 되고 밤을 지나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다. 즉 밤이라고 하는 이 피조물이 밤이라고 하는 성장 기간을 통해서 창조되기 때문에 이게 첫째 날 완성되고 하나님은 이게 바로 첫째 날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즉 완성하기 위해서는 밤이라고 하는 성장 기간, 즉 과정과 단계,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과정과 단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태어나셨을 때 기억하세요? 한 20년 전에, 30년 전에 기억이 안 돼요. 근데 지금 오늘 이 순간 여기 살아계시죠? 연령대가 어떻게 됐든 살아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처음 출발은 분명히 엄마의 뱃속에 나올 때 갓난아기였어요. 채 4kg도 안 되는 작은 존재였다는 얘기죠. 가끔 여기 우리 집사님들 아마 아이 막 울고 떼부리는 집사님들 그런 얘기 하시죠. 어휴, 얘가 빨리 컸으면 좋겠다. 그죠? 거기다가 입에다 빨대 물고 후 분다고 큽니까? 안 크죠? 기다려야 됩니다. 분명히 이 조금씩 조금씩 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양재희 식구님, 배가 무거우시죠? 지금 만삭이라.
빨리 좀 그냥 낳고 싶죠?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내가 낳고 싶다고 낳지 않아요. 섭리적인 때, 우리가 창조받은 그 절대 법칙의 때가 돼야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과정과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장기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락의 결과로 보아 우리는 미완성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완성한 채 창조가 됐다면 하나님이 거기다 창세기 2장 10절 절대 따먹지 마라, 따먹는 날엔 죽으리라. 왜 그런 계명을 주셨을까요? 완성했는데 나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완성한 모습으로 창조가 됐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따먹지 말아라 라는 계명을 주셨고 결국에는 따먹고 타락을 했어요. 그 따먹고 타락했다는 것은 뭐냐? 미완성기에 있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미완성기에 있었기 때문에 완성한 단계까지 이 성장기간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을 해나가야 된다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장기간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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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것이 아니라 질서적 3단계를 거쳐서 창조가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본성상과 본형상, 즉 삼수의 주체이시죠. 그리고 피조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본성상과 본형상대로 창조받은 피조세계는요, 그 존재 양상과 운동과 성장 기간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삼수의 과정, 즉 하나님의 삼수적 존재인 하나님의 창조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창조 과정, 즉 3단계 과정을 거쳐서 성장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피조세계는 하나님의 이성성상이 수리적인 원칙에 의해서 실체적으로 전개된 것이 바로 피조세계다. 그냥 대충 뚝딱뚝딱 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절대 설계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구상한 내용을 가지고, 근데 하나님과 하등 상관없는 그런 설계도를 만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상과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양성과 음성을 닮은, 즉 하나님의 속성을 그대로 닮은 그러한 속성을 가진 피조세계로 모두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꽃도 수술과 암술이 있고, 우리 저 앞쪽에 창조를 배웠지만 모든 존재는 남성과 여성, 양과 음으로 되어 있죠. 동물도 암컷과 수컷으로 되어 있죠. 상하, 좌우, 전후 전부 다 상대적 관계를 가지고 존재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죠? 하나님이 그러한 속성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서 닮아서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속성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창조 역사는 저녁이 되고 밤을 지나 아침이 되니, 즉 저녁, 밤, 아침의 3단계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사위기대도 하나님을 중심하고 정, 분, 합 3단계 작용을 하면서 우리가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물체가 정착하는 데는 세 점이 있어야 정착을 할 수 있지 두 점만 있으면 넘어집니다. 정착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피조물이 완성하기 위해 성장기간도 어떻게 해요? 3단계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3단계 성장기간, 즉 소생기, 장성기, 완성기를 거쳐서 하나님과 완전히 혼연일체되는, 합성일체되는, 하나님과 심정일체되는 우리의 모습이다. 3단계 성장기간 예는 많이 있습니다. 자연계는 물질은 기체, 액체, 고체로 되어 있죠. 식물도 뿌리, 줄기, 잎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물도 머리, 몸통, 사지로 되어 있고 이 지구도 지층, 암층, 용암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빛의 삼원색, 빨강, 노랑, 파랑. 그리고 이 우리 오장육부의 기본, 심장, 폐장, 신장. 그리고 물질의 기본 단위, 탄소, 단백질, 지방입니다. 그리고 성서에도 이 삼수의 3단계 성장기간 얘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3단계 성장기간이 있죠. 낙원의 3층이 있고, 삼천사장, 그 노아의 방주의 3층, 3차 비둘기, 아브라함의 3제물, 예수님의 30년생의 3년 공생애 동방박사 3인, 3제물 3제자, 3대 시험, 3차 기도. 많은 이 삼수의 이 예가 있습니다. 즉, 모든 것들이 왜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 삼수적 존재로 존재하느냐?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이 삼수를 중심하고 존재하기 때문에 그 피조세계 창조받은 우리 모든 우리 인간들도 3단계 성장기간을 가지고 존재한다. 모두가 다, 그래서 우리 삼수는 완성수라고 하죠. 3점이, 3단계 성장기를 거쳐야 우리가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삼수를 완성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간접주관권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냐? 즉, 이 피조 만물, 인간은 3단계 성장기간을 거쳐서 성장한다고 합니다. 소생기, 장성기, 완성기. 이 성장기간을 거쳐서 하늘 부모님의 말씀과 계명과 그 내용을 실행하고 완성해서 피조 만물이 어떻게 해요? 완전히 하나님과 하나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고 하나님과 같은 심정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장성기 완성급에서 타락했다 그래요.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타락한 인간은 다시금 복귀의 노정을 거쳐서 다시금 이 성장 과정을 거쳐서 완성한 인간이 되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러한 이 노정을 거쳐야 되는데, 자, 즉 이 만물은 피조세계 이 창조받은 만물은 어떻게 완성을 해가느냐? 원리의 힘만으로 그냥 완성해 갑니다. 쉽게 말하면 이 만물에는 책임 분담이 없습니다. 자유의지가 없어요. 그냥 창조받은 대로. 그러니까 동물들이 번식을 하죠. 어떻게 번식합니까? 정해진 발전 기간이 있습니다. 아무 때나 막 우리처럼 그 자유의지가 있는 게 아니라 정해진 발전 기간에 발정이 나면 암컷과 수컷이 교미를 해서 새끼를 번식하죠. 근데 그 번식을 시킨 수컷들은 또 다른 암컷을 찾아 떠납니다. 대부분의 동물이 그렇습니다. 오로지 사람만 가정을 이루고 내가 낳은 자식을 책임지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싶어하죠.
근데 인간은 주어진 원리의 힘 플러스 우리의 책임 분담이 다해져서 어떻게 해요? 성장기간을 거쳐서 완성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인간의 책임 분담이 필요한 이 기간, 즉 성장 기간은 하나님이 직접 타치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간접 주관권이다. 하나님이 직접 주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책임 분담이 주어졌기 때문에. 무슨 책임 분담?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처럼 절대 따먹지 말아라 라고 하는 책임 분담을 주셨기 때문에 그 책임 분담 하는 기간, 이 기간은 하나님이 간섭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타락론에 나오겠지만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는 모습을 하나님 보시고도 간섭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왜? 책임 분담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럼 책임 분담을 만약에 하나님이 간섭을 했다고 한다면 그 책임 분담을 무시하게 되고 그 책임 분담, 이 원리를 무시할 창조 원리의 절대성, 완전 무결성을 무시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간섭할 수 없었다는 거죠. 나중에 타락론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간은 만물과 달리 책임 분담을 통해서 하나님과 완성하는 그러한 이 기간을 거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완성했을 때 하나님이 직접 주관할 수 있는 직접 주관권이다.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많은 이 사람들이, 특히 이제 우리 성학생들이 질문합니다. 목사님, 저는 그냥 간접 주관권에 계속 있으랍니다. 왜? 아니, 내가 뭐라든지 하나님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나는 이거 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 나는 축구하고 싶은데, 야, 너 공부해. 그럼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하라는데. 안 하면 어떻게 크게 뭐 당할 것 같고. 그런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직접 주관권을 잘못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주관권은 자, 너 이거 해. 넌 이거 해. 24시간을 그렇게 직접 이거 이거 주관이 아니라 이 직접 주관권의 의미는 무엇이냐? 내가 완성했습니다. 내가 성장기간을 통해서 완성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심정일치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완전히 하나님과 하나 됐기 때문에 타락할 수 없고 죄를 지을 수 없고 그 자체가 행복한 그런 이 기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 됐기 때문에 하나님과 똑같은 존재가 되는, 하나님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하나님과 똑같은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 때문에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직접 주관권이라고 하지 하나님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그런 눈치 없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아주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직접 주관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에게 책임 분담을 주셨다 그랬어요. 만물에게는 책임 분담이 없는데 인간에게는 책임 분담을 주셔가지고 우리가 만물보다는 더 고차원적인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 돼서 하나님과 심정 직접 주관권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창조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책임 분담을 왜 주셨느냐?
또 질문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아, 그 책임 분담 주지 마시죠. 차라리 그 따먹지 말아라 그 말 안 했으면 몰랐을 텐데 왜 그 말 하셔가지고 유혹을 주십니까? 그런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이 책임 분담이라고 하는 것은 5%의 책임 분담을 주셔가지고, 자, 우리가 이 원리 강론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성을 부여하셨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창조하시고 그냥 예를 들어서 이 화면처럼, 이 포인터처럼, 마이크처럼, 노트북처럼 우리가 프로그래밍한 대로 너는 컴퓨터니까 이런 거 이런 것만 해. 그죠? 근데 이 컴퓨터가 우리가 프로그래밍 안 한 짓을 해요. 갑자기 컴퓨터가 일어나서 밥을 한다든가, 컴퓨터가 막 갑자기 상진 씨 일어나세요. 막 나를 깨운다든가, 돈을 벌어온다든가, 말도 안 되죠. 모든 이 만물들은요, 프로그래밍 한 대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인간에게도 똑같이 만물과 그냥 창조한 대로 프로그래밍 한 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생명이 필요 없는 존재가 돼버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립니다. 딱 거기까지 하나님이 정해준 대로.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제일 큰 축복을 주신 것이 3대 축복이라고 하는데, 그 3대 축복 중에 가장 큰 것이 뭐냐? 번식을 할 수 있는, 즉 새로운 생명을 창조해낼 수 있는 기관을 주셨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책임 분담을 주신 이유는 뭐냐? 첫 번째, 인간에게 창조성을 부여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창조의 위업에 가담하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똑같이 인간도 창조할 수 있도록 창조주의 창조성을 부여하시기 위해서 책임 분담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책임 분담을 다 했을 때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창조성을 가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요즘 우리 아들, 딸한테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이 되다 보니까 그런 교육을 합니다. 옛날에는 좀 낯뜨거워서 그런 얘기 안 했는데 요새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요. 생식기 관리 잘해라. 큰일 난다. 그 아들이 질문합니다. 왜요? 차라리 손을 잘 씻으라고 하시지. 아니면 똑바로 보려면 눈을 깨끗이 씻으라고 하시지. 왜 그걸 지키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 한마디 합니다. 그 기관이 새로운 나의 자식을 창조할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성학생 때 저도 그런 이 친구들끼리 많이 이야기했어요. 막 이성에 관심이 생기고, 그죠? 성적인 욕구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 아유, 하나님은 왜 그거를 타락으로 규정해 주셨냐. 뭐 그런 웃긴 얘기를 해요, 우리끼리. 차라리 타락이 진짜 뭔가 뭘 먹는 것이 타락이라고 하면 그거 안 먹으면 되는데 왜 그 좋은 것